자, 누리호 이 발사 성공. 자, 어떻게 보셨어요, 의원님께서는?
네. 네, 어제 그 전 국민들이 느꼈겠지만 저도 가슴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네. 어, 역사적인 순간.
역사적인 순간 아니겠습니까? 우주 시대를 열었던 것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박수를 보내더라고요.
예, 우리 기술로 이제 인공위성을 우주로 쌓아 올릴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이죠.
네. 음.
발사체, 우주 발사체는 국가 간에도 기술 공유가 아, 안 됩니다.
네.
이것은 두 가지 이유예요. 하나는 이것이 아이씨비엠이라든가 탄도미사일로 쓰이기 때문이고요.
이 기술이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우주 시대에 앞으로 우주를 선점하는 나라가 강대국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우주를 굳이 다른 나라에게 선점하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우주 발사체에 대한 기술은 다른 나라에 공유를 하지 않죠.
오. 네. 역 네.
저는 더 이렇게 가슴 뿌듯한 것이 십 년 전에 제가 미사일, 육군 미사일 사령관을 했습니다.
아, 맞아요.
그때 이제 제가 가서 그 모토를 가자마자 정한 것이 우주 시대를 앞당기자, 미사일 사령부가 그 모토를 정했어요.
음. 음. <laughs> 예.
왜냐하면은 탄도미사일이 사실은 무기체계를 넘어서 우주 시대를 여는 무기체계인 것이거든요.
음. 아.
우주 발사체와 똑같은 기술입니다. 그래서 미사일 사령부가 그동안 무기체계로만 미사일을, 탄도미사일을 인식했는데 우리가 이걸 발전시켜서 우주 시대를 열자라는 모토와 비전을 제시하고 시-, 거기 저 식당 회관이 있었어요.
그래요. 네. 음. 아. 예.
무국, 무국회관이라고. 그런 회관 이름조차도 무국회관을 우주시대로 바꾸고 각 룸마다, 어, 북극성, 화성 이렇게 토성으로 바꾸어서 우주에 대한 비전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었죠.
아, 그랬어요. 어. 야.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는 국회에서 와서도 우주시대를 열기 위해서 작년에 알다시피 항공우주방위산업 티에프를 민주당에서 만들어서 이 시대를 열도록 여러 가지 당 차원에서 노력을 했었는데 어제 무엇보다도 가슴 벅찬 순간이었고 이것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면서 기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원래는 이게 지난주에 발사가 되려고 하다가 안 됐잖아요.
네, 예, 예.
이게 진짜 조마조마했습니다. 어제 그래서 발사 성공할까?
아, 그렇죠. 예.
어, 성공 안 하면 어떻게 되지? 여러 가지 걱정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금방 좀 픽스가 된 거 보니까 이게 큰 뭐 오류나 이런 건 아니었나 봐요.
네. 예, 그렇죠.
음.
거기 산화제를 통제하는 센서, 그것이 좀 문제가 됐는데 일 단에서 그것은 금방 교체를 한 것 같아요.
네.
그건 이 단, 삼 단 결합했던 걸 분리 안 하고도 교체를 어, 그 밤을 새워서 원인을 잘 진단을 했고 그걸 교체함으로써 어, 빨리 이, 어제 이십일 일 날 정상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죠.
음. 네. 음. 네. 네.
어,
어, 그래서 그렇게 좀 빠른 대처가 됐다는 걸로 저희가 볼 수가 있고, 어제 보니까는 이 성공한 다음에 관제센터에서 눈물 흘리고 뭐 환호성이 터지는 거 보면서 아, 그만큼 여러 가지 난관과 좀 고생을 많이 했겠다 생각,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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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이것이 있기까지는 그 항우연 여러 과학자들 또 관계관 또 한 민간 업체도 한 삼백 개 이상 업체가 관여를 해서 오랫동안 여기에 대해서 연구하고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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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 시월에 일 차 누리호 발사 실험을 했는데 그 이 퍼센트 부족한 성공이었잖아요.
네.
그 원인을 다 분석을 해서 보완을 해서 이번에 성공을 했던 것이죠.
음. 네.
사실 십오 분 동안 발사하고 십오 분 동안 우리 전 국민을 비롯해서 저, 저도 <laughs> 가슴 졸였고 그 과학자들의 가슴 조이는 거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네.
진짜 대단합니다. 그 이런 관계관들의 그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뭐 우리 좀 뿌듯한 그런 현장을 어제가 볼 수가 있었고, 아니 지난번에 저희가 말씀을 나눌 때 그때는 고체 연료 우주 발사체 시험에 성공했다 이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우주 시대 기대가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어제 이 발사된 누리호 같은 경우는 고체 연료 발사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네.
액체 연료 발사체죠.
네, 그렇죠. 액체였죠. 어제 누리호는 순수히 다 일 단, 이 단, 삼 단 다 액체입니다.
네. 액체로 돼 있고.
우주 시대를 열기 위해서 우주 발사체는 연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액체 연료가 있고 고체 연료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저께는 액체 연료가 완성이 된 거고, 고체 연료 발사체는 군에서 만들고 있죠.
아. 군에서.
군에 보면은 에이디디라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있습니다.
네. 어. 예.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어, 군사위성을 사-, 발사하기 위한 고체, 어, 발사체를, 어, 지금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음. 네. 어.
내년쯤이면은 아마 그 고체 발사체를 이용해서 그 군사위성을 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요.
그래서 액체와 고체가 완성이 되면은 완전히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를 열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아.
자, 그러면은 액체는 이제 완성이 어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일 톤 이상 되는 그 위성을 올렸으니까 저궤도에 올렸으니까 됐고, 고체 연료 발사체에 대한 연구 발전을 계속하게 된다면 이것도 성공이 된다면 정말 명실상부한 우주 강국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되겠네요.
예, 예. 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이미 고체 발사체는 지난 삼월 삼십일 날 일 차 실험을 해서 성공을 했죠.
음. 네.
고체 발사체는 사 단으로 만드는 계획이에요. 그중에 이제 일 단을 제외하고 이 단, 삼 단, 사 단을 발사했는데 성공해서 우주까지 올라갔던 거고, 이제 내년쯤이면 이제 오, 궤도 오백 킬로미터 정도 상공에 우주 공간에 이제 군사위성을 올려야 되는데, 그런 군사위성을 올리는 그런 것들을, 어, 할 계획이고 저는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음. 네. 어. 네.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액체 연료를 이용한 누리호는 지금 그 고흥에 있는 나로 발사대에서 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고체, 고체 발사체는 그 지상에 발사대가 아직 없어요. 그래서 고흥 저기 발사대 부근에 그걸 만들려고 현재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은 해상 발사대를 이용합니다.
아. 예. 음.
해상에다가 바지선을 놓고 그 위에서 이렇게 사격을 하는 거죠.
아. 예.
그러다 보면 해상 발사대는 출력을 이렇게 견뎌내는 힘이 약하잖아요, 지상보다.
그렇죠.
그래서 지난번도 일, 이, 삼, 사 단까지 다 하면 좋은데 그렇게 않고 출력을 못 견디니까 일 단을 제외하고 이, 삼, 사 단을 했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거의 성공을 했고요.
아. 네. 음.
내년이면 아마 거의 완성 단계에 가리라고 봅니다. 예.
야.
인공위성을 쌓아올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요.
네.
아, 이 말로만 뭐 듣던 우주 시대가 이제 눈앞에 있다는 생각도 좀 드는데, 우주 시대를 연다는 의미 이거 좀 저희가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예. 우주 시대를 연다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죠.
음.
우주를 선점하는 나라가 강대국이 됩니다.
이제는 음.
예. 지금은 모든 생활이 우주와 지금 연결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방송도 우주에 있는 방송위성들 있잖아요.
아.
중계위성을 통해서 하는 거고, 그다음 우리 차량을 운행할 때도 내비게이션을 쓰죠.
예예예. 음. 지피에스. 네.
지피에스 우주를 통해서 하는 것이고, 전화기도 사실은 우주와 연결이 돼서 쓰는 겁니다.
아.
지금은 우리가 느끼지는 못하지만 우리 생활에 많은 것이 우주와 연결돼 있는 거죠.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과 연결이 돼 있고요.
음. 네.
그런데 그동안은 이런 인공위성 기술은 우리가 상당히 앞서 있었는데 인공위성을 우리 손으로 우주까지 못 올리는데 그동안은 이제 다른 나라의 발사체를 이용해서 올렸거든요.
음. 음. 맞아요. 어, 그랬었죠.
근데 이제는 우리 손으로 쌓아 올릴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거였기 때문에 우주 시대를 연다는 것은 우주와 우리 삶을 연결을 해서 삶의 풍요를 가져올 수가 있다.
네. 음. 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의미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은 무인 자동차, 무인 드론, 뭐 모든 무인 로봇 이런 것들은 우주와 연결이 돼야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거죠.
네. 음.
내비게이션, 통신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돼야 되고, 내비게이션도 지금은 일 미터 단위로 이, 되는데 센치 단위 정도로 정밀해야 무인전 자동차나 운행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하. 음. 아. 자율주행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우주에 있는 인공위성과 연결이 돼줘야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수가 있고 우리 삶의 풍요를 더 가져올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예.
저는 이 제 생애에 이 우주여행을 좀 갈 수 있을까 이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예. 예.
될까요?
가, 가실 수 있죠.
<laughs> 아, 이미 지금 네네.
이미 우주여행 성공했잖아요. 저, 우주여행은 아마 십 년 이내에 갔다 오리라고 봅니다.
아.
왜 그런가 하면은 우주여행의 개념이 이천십 년 이전하고 바뀌었어요.
네. 음.
예전에 이천십 년도 이천 년 이전에는 우주여행이라고 하면 우주에 떠 있는 우주 정거장이 있습니다.
네. 아, 예예.
에, 우주 정거장에 가서 며칠 머물다 오는 개념이 우주여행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우주 정거장에 도킹을 해서 한 일주일 있다가 오려면은 한 일 년이나 몇 년 훈련을 해야 돼요.
아.
우주선을 조작하고 그 안에서 위기가 발생됐을 때 응급조치할 능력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돈이 천문학적인 숫자가 든 것이죠.
음. 아, 그냥 갈 수가 없는 거군요. 네.
그런데 이천십 년도부터는 바뀌었어요.
음.
이렇게 하면 우주여행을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주 초입까지만 갔다 와도 되지 않느냐.
그렇죠. 음.
우주가 몇 킬로부터 우주인지 아세요?
글쎄요. 그 몇 킬로부터 백 킬로.
백 킬로미터 정도 통상돼요. 어, 백 킬로미터 가까이 가면은 우주가 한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가까이 갔다가 가면은 우주에서 느끼는 걸 모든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아. 무중력 상태 이런 거.
무중력 상태도 보고 지구도 바라볼 수가 있고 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에 우주 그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사이를 갔다가 왔죠.
어. 음.
그때만 해도 돈이 꽤 많이 들었어요.
네.
몇백억 들었다고 하는데 앞으로 수년 이내에 한 삼억 정도로 낮출 수가 있고 한 십 년 있으면 훨씬 더 싸지겠죠.
백백억. 예예. 그래요. 예예.
우리 박 기사님, 박 기자님은 <laughs> 그 우주여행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사실은 그까지 갔다 오는데도 우주 발사체가 필요해요.
<laughs> 네. 아.
지금 나로 어, 누리호처럼 지상 발사대도 있지만은 공중 발사대로 할 수가 있어요.
누리호. 네. 네.
비행기와 비행기 사이에 발사체를 넣고 이렇게 올리는, 예, 그리고 해상 발사체도 할 수도 있고 앞으로 이동식 발사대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가 왜 그 이제야 이렇게, 물론 칠 대 강국으로 됐지만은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오. 그래요? 그렇게도 할 수 있고. 네. 어. 음. 네.
우리 기술 수준에 비해서.
그래요.
사실은 우리가 규제를 받았잖아요.
맞아요.
한미 미사일 지침이라는 규제를 받다 보니까 발사대에 대한 규제도 받았어요.
고체 연료. 예. 네.
교-, 고정식 발사대만 써라.
아.
고체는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을 규제를 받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정부에서 작년에 다 해제했잖아요.
그렇죠. 예예. 음.
그래서 급속도로 이런 것들이 발전할 수가 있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아. 거기.